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 영상은 국가 언론 통제로 인해 타국으로 유출을 막고 있습니다. 추후 더 많은 영상에 도움이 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중국은 폭우와 태풍급 돌풍으로 국민 모두가 가진 걸 잃어버릴 상황입니다. 중국의 3대 찜통으로 불리는 충칭과 허베이성 우한입니다. 하지만 찜통이 아닌 폭우와 기반시설 빈약으로 모든 게 떠내려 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물폭탄으로 쓰촨성 간쑤성 일부 지역에서는 홍수와 산사태 등으로 12명이 숨지고 12명이 실종되는 피해도 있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사건이 발생 후 인력을 동원해 막아보려 하지만 역부족입니다. 지금 현재 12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였고 추후 더 증가될 예정입니다. 더 심각한 곳이 있습니다. 남부 광시 정족자치구의 한 마을은 폭포수처럼 내리는 흙탕물에 주민들이 대피합니다. 지난달 호우로 인해 광시의 강우량은 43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30개의 하천이 범람했고 산간지역 주민들도 긴급 대피를 하였습니다. 또한 허난성 정저우의 이천현의 댐에 균열이 생겨 붕괴할 위험이 커지자 인민해방군 병력이 긴급 투입되었습니다. 이재민만 240만 명의 피해액은 추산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중국 기상당국은 중국 남서부와 동부에 이르는 광범위한 지역에 앞으로 더 강한 비바람과 폭우가 예상된다고 밝히며 주의할 것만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반복되는 폭우에 미리 대응하지 못한 중국 정부에 중국 국민들은 탄식하며 망연자실합니다. 원인으로 해외 언론들은 중국의 계획 없는 무분별한 발전과 환경 파괴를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무분별한 환경 파괴는 현재도 진행 중이며 계획 없는 도시 인프라 증가로 인한 중국 당국 스스로가 만들어낸 홍수들과 이재민들입니다.
몇 년간 경제 발전에만 몰두하고 국가 성장에만 집중한 결과가 국민의 안전과 재산 보호를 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